혹시 삶의 방향을 잃고 헤매고 계시나요? 세계적인 투자 전문가 레이 달리오가 성공의 지름길을 알려드립니다. 일 분 만에 배우는 인생 성공 비법 원칙을 읽어보세요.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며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원칙들을 제시합니다. 마치 인생 선배가 옆에서 조언해주는 것처럼 쉽고 명확하게 설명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특히 달리오는 실수는 배움의 기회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성장하고 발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천구백칠십오 년 브리지워터 어소시어츠 설립부터 세계 최대 헤지펀드로 성장시킨 과정을 설명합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큰 실패를 겪은 후 자신의 사고방식을 완전히 바꾼 계기를 설명합니다. 삶의 원칙을 추천합니다. 첫째, 진실을 추구하라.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둘째, 급진적 개방성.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권장합니다. 셋째, 급진적 투명성. 조직 내에서 정보와 의사결정 과정을 공개하는 것의 가치를 설명합니다. 넷째, 아이디어 능력주의. 최선의 아이디어가 승리하는 문화를 만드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다섯째, 오 단계 프로세스. 목표 설정, 문제 파악, 진단, 계획 수립, 실행의 단계를 상세히 설명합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세 가지 도구들을 소개합니다. 고통 버튼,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는 도구, 문제 진단 카드, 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는 방법, 의사결정 트리, 복잡한 결정을 단순화하는 도구. 이 책을 읽으면 여러분도 삶의 목표를 설정하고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원칙을 만나보세요.